했다고 무려 우파 인사 열아홉 명을 재판장에 불러놓고 재판을 시작했습니다. 거기에는 전광훈 목사님을 뒤에서 비판하는 인간들도 전광훈 목사님을 버린 배신자도 그 자리에 다 같이 앉아 있었습니다. 우리는 뭐가 잘못했나고 따지는 이 순간 전광훈 목사님은 일어서서 재판부를 향해서 검찰을 보고 여기 나머지 사람들은 다 죄가 없는 사람들이야. 정인으로 와야 될 사람이야. 재판을 하려면 나만 놓고 재판하고 나머지는 다 보내라고. 세상에 세 명의 재판관이 깜짝 놀라서 전광훈 목사님을 존경한 눈치로 쳐다보고 검사가 다리가 떨려서 일어서지를 못해서 후들후들 하는데도 재판이 끝나고 난 뒤에도 전광훈 목사님이 다시 검사 앞에 가서 이 사람들 죄 없으니 돌려보내라고. 문재인이가 나를 구속시켜줬으니 나만 갖고 재판하라 말이야. 이런 지도자가 있으면 나와보세요. 대한민국에 이런 지도자가 있으면 나와보라 말이야. 그런데 왜 뒤에서 씻고 지랄이야? 내가 치과 의사가 됐으면 이빨을 다 뽑아버리려더니. 자, 이거는 자랑이 아니고 현실입니다. 정치인들처럼 드러내놓고 지자랑하는 꼬라지가 아니라 뒤에서 국민들의 아픔을 쓰다듬고 나라의 백척간두가 섰을 때 목숨 걸고 순교정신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이끄시는 전광훈 목사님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뭐.